보고 있는 건물하는
안 돼요, 안 돼요.
네, 여러분들 보고 계시죠?
조용 빨리 와요.
이게 뭐죠?
네, 자, 이 발로란트, 이 젠지 스킨.
스킨.
야, 젠지 스킨 여러분들 발로란트에는 젠지 스킨이 있습니다.
우승했나요?
발로란트에 우승했답니다.
중에서 어디로 갔다 했죠?
어디로 갔어요? 마드리드?
마드리드? 이나 너가 말해줘야지.
아, 형 질문을 했는데 이걸.
어이. 야, 야. 딱 빠가지가 없냐, 이 자식이.
와.
넥슬라이스, 이 새끼야.
하하하. 하하.
오.
와,
이거 되게 보여요, 영상?
지금 보이고 있어.
그래요?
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?
아, 끝이야?
아직 안 끝났네.
아니요, 이런 거.
끝났는데? 자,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?
와, 얘.
그러니까 너무 없어.
괴물이다.
이게 끝이에요?
기나.
기인이는 진짜 방송 괴물인데.
끝인데?
와, 너 몬스터야?
네, 여러분들 <laughs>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발로란트 게임에는 젠지의 팀 스킨이 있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
와,
어,
얘는
너무,
사람이 아니네.
아니 왜 각자 방송에서 안 해?
아니, 이거 같이 보면 된다 했어.
아, TV가 여기도 있구나. 너 천재네? 여기 괴물이고.
저요? <laughs> 제가 안 했는데.
자, 여러분들 발로란트 젠지 스킨 많이 사랑해주세요.
자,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.
많이 사랑해주세요.